피고, 피고는 부모로부터 오랜 시간 동안 학대를 당했다고 들었습니다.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은 없었나요? 댁들도안 도와주시는데 누가 도와주십니까? 그럼 관아에라도 가봤어야죠. 관아? <laughs> 웃기는 아저씨네. 아, 아저씨. 여러분, 저 같은 애들이 관아에 계신 분들 만나서 말 한마디라도 듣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요? 죽어야 돼. oh 오늘 신세를 태어났는데 억울하고 부당한 일이 생겼다. 그럼 오 이렇게 무조건 불쌍해 주세요. 그래 우리 사람들이 비하신 동정 한 조각 내주시거든요. 아 아니면 정치하고 싶은 사람을 찾아가서 사건 좀 만들어달라고 해요. 정의를 구현했네 사회를 바로 세웠네어쩌네하면서혼내기딱 좋은 사건으로. 근데 이건 편담하기 쉬우니까 꼭 조심하시고. Okay. <laughs>